뚜하. 오늘은 내일이야 백사장님이랑 현해년 정사장님이랑 국회 그 정의당 배진교 의원과의 미팅이 있어서 지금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삼 차 집회 이후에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집행부들의 그 국회 탐방기 한번 브이로그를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뚜이로그 일 화인데 한번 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뚜하. 아, 국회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그 백 사장님은 파주에서 오시고 현해년 사장님은 포천에서 오셔서 두 분 다 거의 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리실 텐데, 저는 사무실이 영등포에 있어서 네, 거의 한 십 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운전을 하면서 촬영하는 하는 게 굉장히 어렵네요.
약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.
다 도착해서, 다 도착해서 국회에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
네, 저는 거의 십 분 정도 운전을 해서 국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입장하는 것부터
약 이백 미터 전방 진입이 제한된 도로가 있습니다.
촬영을 해보겠습니다.
주의하십시오.
또 백 사장님께서 주차 등록을 해주셔서 네, 예약 장, 예약 차량. 이게 운전하면서 촬영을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. 네, 그래서 운전하면서 이러저러 얘기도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세 시부터 미팅이 정해져 있는데 지금 두 시 이십 분 정도가 돼 있어서 차 주차하고 이러저러 얘기 나누다가 또 뚜이로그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회전을 하면 네, 여기가 오늘
약 이백 미터 전방 진입이 제한된 도로가 있습니다.
미팅을 진행하는 의원회관이 되겠고, 아, 이거 진짜 운전하면서 촬영하는 게 참 쉽지가 않네요.
주의하십시오.
국회가 분위기를 보면 너무나 평화롭고 다들 너무나 해맑은 분위기예요. 지금 이 국회 밖에는 진짜 여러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데
약 이백 미터 전방 진입이 제한된 도로가 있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
이 안에 계신 분들은 너무나 평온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제가 이 한 손으로 주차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케이, 주차 완료했습니다. 자, 어, 다른 분들이 오셨나 한번 다시 전화하고 다시 촬영 재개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맨발로 왔기 때문에 또 이렇게 신발을 또 갈아 신으려고 하는 중입니다. 네, 신발 갈아 신었고, 아, 어, 지금 다른 두 분도 도착하신 것 같은데 의원회관 안에 들어가서 또 우리의 포천의 현혜년 사장님과 파주의 네일이야 사장님 만나 뵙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오늘 저희가 그 배진교 의원을 만날 의원회관이라는 곳입니다. 다른 분들은 이미 안에 들어가셨다라고 하네요. 그래서 국회에 들어가는 것부터 한번 같이 찍어보겠습니다. 요즘에 그 우영우에서도 유행인데 둘, 둘, 셋. 아, 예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방문증을 받았습니다.
아, 뭐 하는 거야? 나 그런 거 안 하고 싶어.
빨리 백화 한번 해.
편하.
에.
아, 여기 짝짝층이잖아.
그럼 모자라고.
몇 층 가는데? 오 층.
아.
우와. 현아는, 현아는 오늘 제가 했으니까. 진짜 이 새끼들이 우리 가늠이 안 가겠다. 뭐 하는 거야?
왜 자꾸 인사하는 거야?
우리 셋이 계속 같이 저기 못 걸어. 좁아서.
니 계속 찍어?
어, 됐어야지. 뚜하. 오늘은 첫 뚜이로그라서 어, 뭐 이렇게 운전하면서 원래 좀 말 좀 많이 하고 이번 미팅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열한 시 반인데 아까 미팅도 끝나고 네, 파주 가서 술 한잔하고 다시 영등포 우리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. 집 가서 샤워하고 오니까 엄청 좋네요. 또 내일 모레 그 간담회가 있어서 오늘 좀 밤 새벽에 좀 일 좀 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뭐 전술적으로 우리가 누구를 만날 거고 뭐 이런 거를 전부 공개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많이 오고 있다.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고, 절대 지치지 말고 끝까지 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진짜 지는 싸움은 절대 하지 않을 거고 분명히 좋은 소식이 곧 있으면 올 것이니까 집행부들 믿고 잘 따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어, 단톡방에서 여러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음, 정말 뭐 하루 종일 그 단톡방에서 채팅 관리하고 답장하고 하면 그 열심히 해, 해주시는 분들이 돈 받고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하다 보면 어, 스트레스도 엄청 받고 하루 종일 벽에다가 소리치는 기분인지라 우리가 정치인이면은 아무리 힘들어도 항상 좋은 사람이어야 되고 도덕적인 모습을 보여야 되지만 우리는 다 그냥 평범한 일개 인간들일 뿐인 거고 당연히 싫은 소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여기에는 뭐 어떤 신이 와도 뭐 예수든 부처든 공자든 누가 와도 이런 상황이 닥치면 굉장히 힘들고 싫은 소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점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도덕 교과서처럼 그런 말씀은 어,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항상 좀 응원해주고 좀 싫은 소리 하더라도 그냥 나 많이 지쳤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응원 한번 더 해주시고 편 들어주시면 좀 더 이런 데 멘탈을 쓰지 않고 다른 데 더 많이 쓸 수 있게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어, 오늘 뚜이로그는 좀 너무 <laughs> 허접했고 내용도 많이 없었지만 오늘은 실무적인 그런 미팅을 한 자리였고 수요일에 그 큰 간담회를 한 이후에 내용적인 면 많이 공유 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뚜빠.